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하는 남자 아이게스입니다. 잉글랜드의 슈퍼스타 중 한 명인 웨인 루니가 이번 코바 관련된 상황에 대해서 소신 발언을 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그것에 관련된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탈리아를 시작으로 전 유럽으로 점점 확산되고 있는 코바. 하지만 영국 프리미어리그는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경기를 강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몇몇 선수들과 결정적으로 아스널 감독인 아르테타가 확진을 받으면서 결국 시즌 중단을 선언하고 말았죠. 이에 대해 루니는 선수들을 대표해서 분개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루니는 정부와 축구협회가 코바 발병 기간 동안 선수들을 기니피그로 취급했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이 발언과 관련해서 기니피그에 대한 조사를 해보니 기니피그는 집에서 키우기도 하지만 실험용으로도 많이 사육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축구 선수들을 실험용으로 사용한 것과 같은 결정이었다는 거죠. 루니는 선수들, 스태프들, 그리고 그들의 가족들에게는 걱정스러운 한 주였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정부와 축구협회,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사무국에게 리더십의 부재를 느꼈다고 했습니다. 루니는 썬데이 타임즈에 기고한 칼럼에서 다른 나라의 테니스, 포뮬러원, 럭비, 골프, 축구 등 나머지 스포츠는 중단했는데 우리만 계속하라는 이야기를 전달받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축구 선수들이 이런 일에 돈이 관련되어 있을까? 라는 의문을 갖고 있고 대체 왜 금요일까지 기다렸는지, 왜 아르테타가 경기를 하다가 병에 걸리고 나서야 바른 판단을 취한 건지 물었습니다. 긴급회의가 끝나고 나서야 드디어 옳은 결정이 내려졌는데 그 사이에 축구 선수들은 거의 기니피그 같은 취급을 받고 있는 것 같았다고 하는군요. 협회와 관계자들이 너무 돈만 관련된 상황에만 주목하고 선수들의 안전을 뒷전으로 생각했다는 비난입니다. 잉글랜드와 유럽의 축구 산업에는 정말이지 엄청난 금액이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쉽사리 결정을 내리지 못한 것도 어느 정도 이해합니다. 하지만 고참 선수이자 인지도 높은 루니가 이렇게 선수들의 안전을 대변해서 발언하는 것 또한 좋은 일이라고 봅니다. 서로 각자의 포지션에서의 입장과 대안을 내놓아야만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도 더 인식할 수 있고 더 좋은 결과도 나오기 마련이니까요. 특히 이번 사안은 건강과 생명에 연결된 부분이라 루니의 발언이 더 값지다고 생각됩니다. 루니는 만약 자기가 경기를 하다가 감염이 되고 그로 인해서 가족 중 누구라도 자신을 통해 감염이 돼서 심각하게 아프게 되면 내가 다시 축구를 해야 하는지 심각하게 고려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결코 협회들을 용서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했네요. 그러면서 루니는 이 사안에 대한 대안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축구 일정 자체를 바꾸자는 말이었습니다. 선수들과 관중들의 안전을 확보한 상태에서 경기를 치르자는 얘기죠. 원래 통상적으로 월드컵은 유럽 축구 시즌이 끝난 후 유월에서 칠월 사이에 열립니다. 하지만 이번에 열리게 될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은 무더운 날씨 때문에 겨울 시즌인 십일월에서 십이월에 열리죠. 당시 이 일정이 피파로부터 확정됐을 때 유럽의 많은 클럽들이 시즌을 중간에 중단해야 해서 반대가 많았는데 루니는 오히려 이 기회를 이용하자는 얘기입니다.
어차피 이 년 후에 월드컵이 겨울에 열릴 것이고 그 기간에 리그는 중단될 것이니 향후 이 년간 이 일정에 맞춰서 리그를 재편하면 코바 사태로 인해서 쉬게 된 리그 일정을 여유 있게 뒤로 미룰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루니의 이 주장을 좀 더 이해하시기 쉽게 예를 들어서 화면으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보시는 것처럼 일 년을 십이 개월로 펼쳐보면 프리미어 리그를 기준으로 매 시즌은 팔월 중순에 시작해서 그 다음 해에 오월 중순에 종료됩니다. 이렇게 만으로 거의 구 개월간의 리그가 진행되면 오월 중순부터 팔월 중순까지 약 삼 개월의 휴식기가 생기는데 이 기간에 사 년마다 월드컵이나 유로컵이 열렸던 거죠. 그래서 이번 유로 이천이십도 올해 유월 십이일부터 칠월 십이일까지 열릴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년 후에 열리게 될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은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기온 문제로 십일월 이십일일에서 십이월 십팔일까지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올해 치르기 어려워진 유로컵을 내년까지 미룬다고 하면 그 일정을 과감하게 내후년에 열릴 월드컵에 미리 맞춰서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부터 십이월 십이일까지 하기로 하면 올해 사월부터 내년 십일월까지 기간을 확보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금 멈춘 시즌을 빠르면 팔월이나 늦으면 시월에 재개해서 올해 안에 마무리 지을 수 있게 되고 다음 시즌을 내년 일월부터 시작해서 시월까지 진행하면 기간상 정상적인 리그가 진행될 수 있죠. 그리고 남는 십일월과 십이월에 유로컵을 진행할 수 있으며 같은 방식으로 일 년 더 진행하면 월드컵까지도 자연스럽게 연결된다는 주장입니다. 이 주장이 얼마나 실효성이 있는지 그리고 현재 회의 중인 UEFA에서 받아들일지 참고로 할지는 알 수가 없으나 이 년 후까지 앞서서 내다보고 큰 그림을 그린 루니의 의견이 마냥 나쁘게 보이지만은 않습니다. 부디 이 의견을 회의 중에 인지하고 최선의 안을 내놓길 바랍니다. 리그의 금전적 손실을 줄이는 것은 분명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산업과 연결된 사람들의 생계도 매우 중요하니까요. 하지만 루니의 말대로 당장 선수들과 그의 가족들의 안전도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저는 무관중 경기는 정말 위험한 판단이었다고 봅니다. 그 판단은 관중은 사람으로 판단하고 선수와 스태프들은 사람으로 생각하지 못한 처우였으니까요. 루니가 자신들을 기니피그로 취급했다고 분개할 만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부디 협회와 정부 관계자들이 리그 중단이라는 초유의 사태를 단순한 금전적 손실이 아니라 그와 얽힌 사람들의 생계 위기로, 그리고 선수들도 사람이라는 사실도 잊지 않길 바랍니다. 절대 사람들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 주의하세요. 역시 아이게스.